네, miniature sodium hypochlorite 예, generator를 이렇게 일반 정수기 물에다 넣어놓고 예, 실질 촉진제 한 사 그램 정도 에다 부어 보겠습니다. 붓게 되면 네, 내부에서 아주 큰 반응은 아니지만 예, 촉진제를 비롯해서 예, 이렇게 내부에 좀 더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넣자마자 분석해 보면 예, 이렇게 조금씩 변하는 걸 볼 수 있는 거죠. 일정 시간 지나면은 조금 더 예, 세지긴 할 것 같아요. 이 용지를 가지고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한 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. 이렇게 넣어서 테스트 해 보면 예, 아까 왼쪽 게 바이온텍 거, 예, 요게 지금 전해모듈, 신규로 개발한 전해 모듈에 대해서 테스트 해 봤습니다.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고요. 대략 넣게 되면 한 백 피피엠 정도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촉진제를 넣고 한 십오 분 정도 지나서 다시 용지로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아까 초기에는 한 백 피피엠 정도 조금 밑으로 나왔는데 한 십오 분 정도 되니까 이렇게 예, 한 백오십 피피엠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에 따라서 촉진제를 좀 넣고서 예, 진행을 했더니 이러한 결과가 나와서 예, 살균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.